자, 안녕하세요. 사랑이 묻어나는 곳 강남다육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어디에 와 있었, 와 있냐면요. 저희 여기 사장님이 또 배합토를 만들려고 준비하시길래 이제 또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어, 보자. 저희 흙은 어, 정말 좋은데 이제 흙의 중요성은 두 번 말해도 입이 아플 정도죠. 여러분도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 보통의 일반 다육이 농장집은 여기 이게 상토라는 건데요. 이 상토에 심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 상토에 심겨진 아이를 한번 뽑아보면 이게 저희 흙과 뿌리 차이를 느낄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제가 이 아이가 아도니스라는 아이인데, 자, 일반 농장에서 바로 온 아이입니다. 바로 보면 그대로 상토에만 심겨져 있죠.
음,
상토 조금, 펄라이트 조금 그렇게 했습니다. 뭐 조금 그런 비율은 좀 있겠죠. 모르는 농장만의 비율. 일단 우선 보기는 상토와 펄라이트만 보입니다. 이거를 그대로 키우시면 아이들이 요 상토가 뿌리에 착 달라붙다가 이게 목 좋듯이 좋습니다. 이렇게 키우면 우선에는 물이 잘 되는 것 같지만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영향이 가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아이를 농장에서 온 아이를 꼭 분갈이를 해서 키워야 아이들의 뿌리도 길게 나고 뿌리도 많이 나고 튼실하게 납니다.
음, 좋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이제 우리 강남다육 또 엑스프레스, 엑플랜스는 강남다육 이제 이제 그 아, 엑플랜스 수다육이죠.
애플에서는 슈다육.
상호는 강남다육입니다. 강남다육에서 그랬는데 요거를 이제 요리 강남다육 수다육의 흙에다가 우리 용토에 빈밥에다가 이렇게 좀 깨끗이 좀 정리하고 뿌리 잔뿌리도 이렇게 사사사 이렇게 하면 손을 좀 만져주면 이렇게 예쁘게 뿌리를 정리하셔서 이렇게 크게 자 요런 데 다시 이렇게 식재를 하면 좋겠죠.
네. 네. 지금 보시면 아까 어머니가 사장님이 여기 뽑을 때 이게 퍼석퍼석해서 뿌리가 끊기는 소리도 들렸고요. 여기 밑에 보면 여기 뿌리 끊겨진 게 많죠. 하지만 저희 흙을 뽑아 보시면요. 이게 뿌리가 튼실하다는 걸 차이를 볼 수 있는데요. 저희 걸 한번 뽑아 볼게요.
자, 저희 흙은 이렇습니다. 자, 요 아이가 자, 일 년 정도 요 다육이 흙에서 키운 것 같습니다.
어, 이쁘다. 음.
프롤리페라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너무 커 큰 분으로 옮겨줘야 할 상황입니다. 근데 이 흙을 자, 여러분께 분갈이 하기 전에 한번 선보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톡톡 쳐서 이제 우리 강남다육 흙입니다. 자, 뿌리가 얼마나 튼실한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로리페라. 요거는 자, 이렇게 뽑고 일단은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으차, 그렇죠. 자, 요 그대로.
네, 그대로.
자, 그대로 흙뿌리가 튼실하죠.
네, 지금 꽉 차 있는 상태고요.
자, 예, 일 년밖에 안 되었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뿌리 흙이 그만큼 좋다는 뜻이겠죠. 자, 일 년 전에, 이게 일 년도 안 됐습니다. 한 십 개월 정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뿌리가 요 밑에까지 꽉 안 내려갔죠.
네,
자, 뿌리가 얼마나 튼실하면 사각 그대로, 풀분 그대로 다, 잔뿌리 그대로 있죠.
요, 여기 뿌리 보이시죠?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제 우리 강남다육 흙에서 나올 수 있는 게입니다. 이게 조금 오래되면은 뿌리가 너무나 꽉 차가고 이렇게 흙이 안 틀어집니다.
음, 네, 꽉 뭉쳐있고 돌덩이 같죠?
돌덩이가, 돌덩이.
하지만 저희는 일 년 지났지만 이렇게 부드럽게, 음, 음,
일 년 안 지났어요. 팔 개월밖에 안 지나서 뿌리가 그만큼 튼실한 걸 이제
네, 팔 개월 지났지만 이렇게 부드럽게 흙이 떨어집니다.
여기 에스라이트도 보이고 후가토도 보이고, 자, 보이죠?
네, 여기 가까이 찍어 볼게요. 풀이 엄청 부드럽게.
후가토도 보이고 하죠. 자, 뿌리가 이렇게 튼실합니다. 한 팔 개월 정도 지난 흙입니다.
아, 흙 냄새도 좋다.
음, 향기롭죠.
네.
자, 보약 냄새 납니다.
네.
자, 이게 그런 냄새는 아니고요. 자, 뿌리가 그만큼 튼실한 게, 이 뿌리를 뽑아보면 뿌리 튼실한 거는 인삼 냄새 비스무리한 것이 납니다.
아.
자, 이 가을씨아 종류들 뽑아보면 이렇게 뿌리가 튼실합니다. 자, 그렇게 뿌리, 그러니까 이게 뿌리가 이렇게 딱 접쳐져 있었겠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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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개월밖에 안 됐는데.
두 개 끼게 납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이 아이를 이제 예쁘게 식재하려고 합니다. 자리가 너무 지금 어, 이번 주 일요일 날 영하 저 위에 지역은 영하로 내려가고 경남 사천에는 영상 삼 도인가 사 도인가 된다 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지금 활동 준비도 해야 되고 마음이 바쁜데 이 아이를 이제 다시 심어줬고 자리가 없어서 큰 분으로 옮겨줘야 되는데 많이 안 키우려고.
아무튼, 네. <laughs> 네, 일단 저희 일단 흙 이야기니까 다시 돌아가서요.
<laughs>
자, 저희 흙은 이제 팔 개월 지났지만 뿌리가 벌써 이만큼 풍성하게 자란 거 보실 수 있고요.
음.
아까 어머니가 이게 흙 풀어줄 때 퍼석거리는 것보다 부드럽게 풀리기도 하고, 또 저희 흙은 구매하시는 분들이 흙 냄새가 정말 좋다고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만큼 좋은 흙이라는 걸 눈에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요 아이가 자, 옥수수 수염처럼 산타 할아버지 수염처럼 참 이렇게 길게 나서 부드럽습니다.
<laughs> 없어졌어요. 네, 부드럽네요. 좀 좋습니다.
이게 일 년 반 정도 지나면 이렇게 딱딱 뭉쳐서 이렇게 부드럽지가 않습니다. 자, 이 아이를 제때에 빨리 분갈이를 해주니까 이렇게 튼실합니다. 자, 튼실한 아이 이제 분갈이 해주기로 하고 조금 넘어가면 이제 이 아이는 조금 더 큰 분을 옮겨주기로 하고, 자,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넘어가 볼게요, 지금. 자, 그래서 아까 그 뽑은 거는 큰 분에 이제 분갈이를 하러 갔고요. 이제 이렇게 다양한 흙 종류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영상에 설명을 해드리려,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흙 종류 한번 어떤 애들이 어떤 흙이 쓰였는지 궁금하시죠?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이 분갈이철에 하는 알성맞춤 비빔밥, 아, 다육이 흙을 판매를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아요. 이게 판매도 높고 재구매 하시는 분도 많은데 이 흙이 다육 용토가 어떻게 저렇게 하고 있는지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까봐 일단 요 마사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마사인데 이 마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 마사를 씻습니다. 저 지하수, 암반수 처음에 심해서 나오는 그 물로 수압이 좋은 데서 씻습니다. 지금 씻는 하, 마사는 이렇게 씻은 마사입니다. 이거는 안 씻은 마사와 차이가 엄청나죠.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마사를 저희가 용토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깨끗하게 씻은 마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마사를 저희가 사보시고 너무나 씻은 마, 마사 중에서 최고 깨끗하다고 재구매율이 최고 높은 아이입니다. 요 마사를 일단은 먼저 기본으로 옵션으로 이제 베이스를 깔고요. 이거는 세척 마사, 아, 세척 마사가 소립이고 이거는 중립입니다. 이거를 이제 중립을 조금 섞습니다. 왜 그러냐면 공, 공기층을 많이 도우기 위해서 중립 마사를 이렇게 조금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 소립 마사도 넣고 하는데 이거 중간에 쓰는데 한 칠 대 삼 정도, 아, 이, 팔 대 이 비율을 하고 이렇게 섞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일단 섞고, 그리고 이제 뭐가 들어가는지 세세하게 설명을 드리, 한 여덟, 열여덟 가지 정도 들어가는데, 열아홉 가지가, 어, 열아홉 가지 정도 들어가는데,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열아홉 가지죠.
기본 베이스는 말씀을 드렸고요. 먼저 여기 보면 토양 살충제, 토양 살충제와 살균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렇게 요렇게 조금씩 요 다 요 넙다란 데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토양 살균 살충제가 들어가요. 들어가고 이제 훈탄, 훈탄이 들어가는 거는 이 아이네 미생물이 바로 많이 되고 뿌리를 잘 내리게 하고 훈탄이 아주 좋아요. 요 훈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소립 마사, 중립 마사, 펄라이.
네, 다른 데는 보통 중립만 넣거나 소립만 넣거나 한 가지 종류만 넣더라고요.
우리는 이제 비주얼을 좋게 하기 위해서 다육이에게 아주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를 섞습니다.
네. 네, 그래야 배수가 원활하고요.
그리고 펄라이트 진주암 알갱이 뻥튀기 아이죠.
네, 되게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가루도 좀 날리는데.
그리고 요 비싼 에스라이트 뿌리를 잘 내리게 하죠. 뿌리 내릴 때 위에 얹어놓으면 뿌리가 잘잘 나오죠. 에스라이트. 그리고 세척 강물입니다.
강모래 이것도 가져오면 우리가 씻습니다. 사실 세척 강모래를 씻는 데는 별로 없을 겁니다. 자, 우리 세척 강모래를 사가, 이거 세척 강모래가 좀 음, 소리마사처럼 알갱이가 굵습니다. 요 굵은 알갱이를 이렇게 씻어서 우리가 또 말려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굵어요.
그리고 강모래가 굉장히 네, 씻기도 힘들고요. 무게가 있어서. 근데 저희는 수, 강한 수압에 씻고 있습니다.
예.
그래야 안에 그 오줌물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세척이 안 된 거는.
고정을 굉장히 삽니다.
구정물?
음, 지저분한 흙탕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정물? 네, 그 저희가 한 번 더 씻어서 흙에 배합하고 있고요.
이, 이 흙은 참고로 섬진강모래입니다.
강모래.
섬진강 강모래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후가토, 후가토, 자, 곱죠, 후가토, 그리고 녹소토, 산약초, 상약초도 요새 가격이 올라서 중국에서 다 수입하는 게, 일본에 수입 안 되는 게 가격이 치솟고 있더라고요. 산약초, 그리고 동생사, 동생사, 그리고 저곡토, 저곡토도 뿌리를, 수분을 잡아주는 아이죠. 그리고 여기 칼슘제, 칼슘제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요 게르마늄, 칼슘제는 뿌리 조직을 치밀, 그 칼슘제 좀 비춰주세요. 칼슘제는 뿌리, 그거, 뿌리가 아니고 조직을 치밀하게 만드는 이제 입장을 칼슘제. 그리고 게르마늄 같은 경우에는 뿌리를 아주 잘 내리게 하고, 이 같은 게 탄저가 없어져요. 탄저병. 그리고 게르마늄을 쓰는 데는 별로 없을 겁니다. 게르마늄이 어떤 효과를 하냐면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공부를 했는데, 자, 갑자기 생각이 나니까 안 나오군요. 이제 게르마늄은 어떻게 되느냐면 최고의 그거 농산물이하고, 이거 고추, 우리 고추 아까 내가 택배를 쌌는데 고추 농사 짓는데 아주 좋습니다. 이 게르마늄 같은 경우에는 어, 뿌리를 잘 내리게 하고 잎장이 아주 잘 크게 하면서 아이들이 그 뭐냐 병충해에 아주 강해집니다. 이 게르마늄 같은 게 만들었는 데서 탄저병이 없어진다. 고추에 넣는 건데 제가 이 다육에 응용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봄에 이 두 번만 주니까 아주 잘 크고 쑥쑥 크더라고요. 너무나 잘 커서 살짝 무슨 만도 드는 아이더라고요. 그래서 게르마늄을 조금 넣고요. 여기 상토, 상토입니다. 상토는 누구나 들어가죠. 보통 칠 대 삼입니다. 우리 상토가 삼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황, 유황 비료죠. 유황입니다. 유황 조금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유황, 이게 우리 집 흙의 키포인트도 만숙구는 이 년 된 겁니다. 이 년 된 거를 햇빛에 바짝 말려서 우리 신랑이 체에 쳐가지고 이렇게 그러면 하나 다 칩니다. 이거를 체에 친 것을 이제 조금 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튼튼하게 잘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질소, 그리고 여기 또 이엠. 이엠 여러분 좋은 거 다 아시죠? 이엠은 저 피부병에도 좋고 피부 습진인데도 좋고 빨래 섬유질에도 좋고 뭐 뭐 하여튼 기타 등등 다 좋더라고요. 그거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는데 우리 흙은 받아보시면 촉촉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어떤 사람 이게 뭐 흙이 젖었다는데 흙이 젖은 이유가 아니고 이엠 발효액을 넣어서 어, 천대일로 믹스해서 조금 넣게 흙이 촉촉합니다. 여러분 참고로 흙을 다육이를 식재하실 때 흙을 촉촉하게 하시면 뿌리가 한참 더 잘 내립니다. 그 역할을 도우게 하는 게 우리 흙에 들어가는 이엠입니다.
네, 미생물 발효액.
그 예, 미생물 발효액이죠. 그리고 요 청매암입니다. 청매암은 자, 저, 그 흙인데 흙을 압축 가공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렇게 돌돌 만들어 놓은 이런 거는 별 시중에 없습니다. 그렇게 가루를 돌을 까, 빻아 가지고 가루를 내 가지고 이렇게 동글동글 빚은 아이입니다. 이 청매암 같으면 미네랄이 아주 많습니다. 이 청매암 아주 좋은 흙이니까, 그리고 이 아이도 뿌리를 잘 내리게 다육이를 튼튼하게 하는 역할을 하겠죠. 이런 흙들이 다 믹스되어서 저 위에 보면 우리 아저씨가, 우리 신랑께서, 서방님께서 다 이렇게 비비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이 열아홉 가지가 다 들어가 가지고 우리 흙이 탄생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잘 훌륭한 용토는 보기 드물 겁니다. 각자 자기 흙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게 정답이라고 말씀을 어, 이게 다 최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는 힘들지만 저희는 자부합니다. 우리 흙이 최고라는 걸. 이렇게 열아홉 가지가 들어간 흙이 없겠죠.
흙은 다육이는 웬만한 흙에서는 잘 자라긴 자라요. 하지만 그 어떻게 자라느냐는 다육이 흙의 종, 그 상태, 배합토 상태에 따라 다육이가 어떻게 자라느냐가 결정되는데요. 저희는 이렇게 어머니가 앞서 설명을 잘 하셨죠. 열아홉 가지 이상의, 열아홉 가지 이상의 다육이 흙, 흙을 배합을 만듭니다. 물론 이렇게 산야초, 동생사, 질석, 펄라이트 이런 거를 많이 섞거나 하면 또 배수가 안 되니까 저희가 일정 비율로, 황금 비율로 만들어서 섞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다시피 영양은 말도 없이 충분할 거라고 보이시죠? 이제 옆으로 가서 저희 배합토의 완성된 모습을 한번 어떻게 여러분께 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자, 저희 흙은 열아홉 가지 이상의 흙이 섞여 있다고 하는데요. 영양은 이제 이래 말할 수 없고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이제 여러분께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이게 어떻게 구성품이 어떻게 돼 있냐, 얼마냐, 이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 흙은 모든, 모든 다육이, 두들레아, 하월시아, 창금, 코노피튬 모두 사용 가능한 다육이 배합토입니다.
그래서 약간 아까 이엠 미생물 발효액이 들어있기 때문에 흙을 받으시면 입구를 개봉해 주셔서 이제 바람이 잘 통하도록, 공기가 잘 통하도록 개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구성품은요, 크게 기본형과 실속형으로 나뉩니다. 기본형, 기본형은 이제 십 킬로그램짜리가 제일 요즘 제일 인기가 많고, 그 다음 십오 킬로그램 깔망 이름표까지 주는 십오 킬로그램도 그 다음에 인기가 많아요. 자, 십 킬로그램 구성품을, 기본형 구성품을 한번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십 킬로그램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자, 여기 무게를 보시면 거의 십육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죠. 그래서 넉넉하게 달아 여러분께 주는 편인데요. 여기 흙, 이게 한 봉지에 오 킬로그램예요. 이제 오 킬로그램짜리 두 개와 여기 삼 킬로그램짜리 삼 킬로그램 서비스 흙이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소림마사, 중림마사 일 킬로그램씩 들여서 총 십오 킬로그램가 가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택배는 무료 배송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이만 오천 원, 기본형은 십 킬로그램 되고요. 그리고 십 킬로그램 구성은 시-, 그렇게 되고요. 이제 십오 킬로그램 구성은 이제 거기서 몇 개가 더 추가가 돼요. 여기 오 킬로그램 흙이 추가돼서 총 오 킬로그램짜리 봉투가 세 개가 가고요. 그러면 십오 킬로그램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삼 킬로그램, 그리고 여기 세척마사, 중림마사, 그러니까 세척 중림마사, 소림마사 해서 일 킬로그램씩 가는 데다가 여기 이름표와 여기 깔망 세 장을 들여서 이제 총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가는 십오 킬로그램 기본형입니다. 삼만 칠천오백 원이고 무료 배송이에요. 이렇게 두 개가 가장 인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사랑 이런 구성품 서비스는 필요 없다, 이제 흙만 필요하시다 분들에게는 이제 실속형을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실속형 팔 킬로그램 구매하시면 이 킬로그램 서비스를 드려서 십 킬로그램가 가는 상품과, 이제 십이 킬로그램 사시면 총 이제 흙 삼 킬로그램 서비스를 해서 흙 십오 킬로그램 가고요. 이제 십오 킬로그램 구성 실속형은 이제 이십 킬로그램가 가고 모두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세척마사가 따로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마사 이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사이즈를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합배송이 가능한 거는 지주대, 뽁뽁이, 다육경, 영양제 이렇게 있습니다. 다육이는 흙의 무게 때문에 합배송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다육이와 흙은 절대 같이 배송을 보내지 않습니다. 무게 때문에 다육이가 많이 위험해요. 그래서 이런 추-, 합배송이 가능한 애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사장님이 아까 뽑았던 친구를 이제 큰 분에 분갈이 해오셨네요. 자, 저희 흙이 이제 그만큼 좋다는 걸 여러분이 믿고 구매해 주셨, 해주셨, 아.
구매를 <laughs> 구매를 하셨으면 합니다.
<laughs>
이 아이가 저 퍼플밴드 입장이 윤기가 잘 흐르고 반지르르 합니다.
그렇죠.
참기름 발란 것이 싱싱해 보입니다. 자, 흙이 안 좋으면 아이들이 윤기를 잃고 탄력이 없어 보이는데 이 아이는 아주 젊은이처럼 빵긋빵긋하게 빵실빵실한 아이입니다.
힘줄.
제가 금방 해와서 식재를 왔는데 이 정도 튼실하니까 우리 강남다육 슈다육 흙은 얼마나 좋다는 걸 한번 제가 오픈해 봅니다. 자, 한번 살살 돌려서 영상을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일하러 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저희 영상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저희 흙 정말 좋으니까요. 아, 다른 다육이 배합토와 비교해도 저희는 그만큼 자신 있는 저희 배합토입니다. 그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